안녕하세요. 제천 유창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탁사정 계곡이 한눈에 보이는 전원주택지입니다. 물놀이와 낚시 모두 가능한 계곡입니다. 탁사정 계곡 유원지에서는 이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제천시 봉양읍 구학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생산관리지역이며 남서향이에요. 지목은 임야지만 건축 허가를 다 받은 토지입니다. 상수도와 오폐수관, 전기 모두 있습니다. 왼쪽 첫 번째 단은 백팔십이 평에 도로 이십사 평으로 일억 삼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. 왼쪽 두 번째 단은 백칠십팔 평에 도로 이십삼 평으로 일억 삼천육십오만 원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단은 이백이 평에 도로 이십육 평으로 일억 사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단은 이백이십팔 평에 도로 삼십 평으로 일억 육천칠백만 원입니다. 왼쪽 세 번째 단은 백육십일 평에 도로 이십일 평으로 일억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. 맨 윗단은 아직 가격이 측정되지 않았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제천 아이씨는 오 분, 시내는 십 분, 그리고 배론성지에 근접해 있습니다. 토목공사는 보강토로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도로공사도 너무 잘 되어 있어요.
왼쪽 첫 번째 단은 백팔십이 평에 도로 이십사 평입니다. 수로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매물 모두 전원주택을 짓기에 좋은 자리입니다. 이렇게 아래에도 토지가 있습니다. 계곡이 훤히 보이는 자리예요. 오른쪽 첫 번째 단도 수로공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이백이 평에 도로 이십육 평입니다. 소나무는 원하지 않으면 없애드립니다. 왼쪽 두 번째 단은 백칠십팔 평에 도로 이십삼 평입니다. 모든 토목공사가 보강토로 되어 있습니다. 이곳도 계곡이 보이는 자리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단은 이백이십팔 평에 도로 삼십 평입니다. 토지마다 수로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모든 자리가 전원주택을 짓기 좋은 자리입니다. 왼쪽 세 번째 단은 백육십일 평에 도로 이십일 평입니다.
여기도 수로공사가 되어 있어요. 계곡이 보이는 자리입니다. 맨 윗단은 아직 가격 측정이 되지 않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튼튼하게 공사가 잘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. 지대가 높아서 전망도 좋은 자리예요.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